또 퍼서 날리고. 아, 양말 벗고 들어와. 니도 진짜 신발 벗고 들어와야 돼. 우리나라 청동시대는 쇠가 아니지. 돌이나 나무 이런 뿔들이 전부야. 그래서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도구로 땅을 파는 도구를 만드는 거야. 근데 가장 제일 좋은 도구는 이런 나무였대.
하모와 함께 땅 다지기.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점점 구체화돼서 과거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거지가 만들어졌고 생활을 했었구나. 그리고 다시 폐기가 됐다가 오늘날에 남아있는 유적이 되는구나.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발굴을 하게 되면은 남아있는 흔적은 땅을 팠던 구덩이와 기둥이 세워졌던 자리들, 거기 안에 토기나 석기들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그냥 추정해서 선사시대의 주거지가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데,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 그걸 만드는 과정에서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를 알게 되고요. 선사시대를 좀 더 풍성하게 이해하는데 대단히 많은 자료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면 입이야 지금. 하나, 둘, 90도. 응. 둘이 밑에 잡고. 어. 가로대를 끼워 넣을 거야. 그리고 얇은 끈으로 묶어버리면 돼.
여기 길게.
주차장은 또 바꾸네 또.
이게 무너지면은 내려앉을 거란 말이야. 결국 돌로 밑에를.
안녕. 안녕. 움집 옛날 집 만들어요. 청동기 시대에 이 송국리 문화라는 그 시점이 있는데, 그때 만들어진 이 움집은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 집을 지으면 항상 그 안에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 먹거나 난방을 하기 위한 불 때는 자리가 있거든요. 우리 보통 화덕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유일하게 이 송국리형 주거지만 그런 화덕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불을 떼지 않은 움집의 형태는 세계사적으로도 <laughs> 거의 사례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집자리가 나온데도 없다, 이런 사례는. 그래서 고고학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사실 미스테리한 연구 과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복원하고 있는 집자리 역시도 계속 요즘 만들면서 왜 이 당시 사람들은 집안에다가 그런 불 뗀 자리를 만들지 않고 그럼 어떻게 난방을 하고 겨울을 났을까 복원을 하는 과정에 유념을 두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선사시대 집은 신석기 시대 이후로는 땅을 파고 집을 지은 움집 구조입니다. 여기는 진주 남강댐 수몰지구 내부에서 발굴된 자료를 중심으로 했고, 특히 청동기시대 송국리형 주거지라는 형태를 가지고 재현을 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복원 사례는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재료의 준비, 그리고 기획 과정, 축조 과정까지 청동기시대 연구자들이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청동기시대 주거 복원에 있어서는 첫 번째 사례라고 할 수 있고 굉장히 중요한 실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던지세요. 지금 이번 움집을 지어보면서 느낀 것은 우리가 막연하게 발굴 조사 과정에서 중심 기둥이 두 개가 있고 중앙에 타원형 구덩이가 있는 송국리형 집이라는 평면 형태만 가지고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이 상부 구조, 즉 지붕을 얹으면서 굉장히 튼튼한 집이 지어질 수 있는 구조구나 라는 것을 이번에 경험을 했습니다. 앞으로 향후에 이러한 집을 좀 더 다양한 형태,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해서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서 생활을 해보면서 당시의 삶을 어떻게 복원해낼 것인가, 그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의 과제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